번째로 스플라스 리솜 덕산으로 우리 고객님들 모셔볼 텐데요.
네.
아니, 숙소에 워터파크가 있고요.
네. 네.
아니, 워터파크인데 여기가 육백 년 역사의 덕산 온천수로 즐기는 워터파크예요.
맞습니다. 특히나 국가지정 보양 온천으로 철저하게 물 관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까 이 지점으로 구매하신 분이 계셨는데 어떤 댓글을 남겨주셨냐면 날이 더 추워지기 전에 워터파크를 이용하고 싶어서요.
맞아요.
오늘입니다. 오늘 스플라스 리솜 덕산으로 들어오시면 온천수로 이용할 수 있는 워터파크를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딱이네요. 아니, 영상을 보여드리자마자 많은 분들이 지금 구매 인증 남겨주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럼요.
사실 스플라스 리솜 덕산은 위치도 너무 좋지만 온천수로 워터파크를 즐길 수 있는 곳이 많지 않거든요.
많지 않죠?
스페셜하게 누려볼 수 있는 거고, 기본적으로 제가 좋았던 점은 룸 안에서도 덕산 온천수로 누려볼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는 것 같고, 이제 룸 컨디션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네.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룸 컨디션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객실 자체도 되게 큽니다. 지 에스 이십에 콘도형과 클린형으로 나뉘어서 여러분 선택하실 수가 있겠고요. 기존으로 들어올 수 있는 정원이 사 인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니, 기본형 객실을 보여드리는데 객실 정원이 사 인이에요.
네. 사 인.
그러니까 진짜 가족 단위 고객님들이 오시기에 최고의 숙소라고 강조드리고요.
네.
콘도형, 클린형으로 구분되는데 이제 콘도형은 취사가 가능하고 이제 클린형은 취사가 불가하다.
네.
그래서 아마 연인분들이다 하면 저는 클린형을 추천드리고요.
음.
가족 단위로 오셨다 그러면 콘도형으로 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하. 맞습니다. 또 클린형은 A타입과 B타입으로 나뉘어져 있으니까요. 베드 타입별로 한 번 더 선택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어서 저희 에스 이십오 객실도 함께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에스 이십오 객실은 에스 이십 객실보다 조금 커졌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네.
이제 클린형 A는 이 인 할 수 있고 클린형 B는 사 인까지 묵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아마 자세하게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기본적으로 에스 이십오로 오면서 크기가 좀 더 넓어졌죠.
넓어졌어요. 확실하게 넓어져 있기 때문에 나는 그래도 조금 더 넓은 공간에서 이용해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에스 이십오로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그럼요.
여기에 동일하게 스테이타워에 위치하고 있는 에스 삼십까지 객실 안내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 삼십은 이제 클린형 같은 경우는 정원 사 인, 콘도형은 오 인까지 늘어나고요.
네.
아무래도 진짜 그냥 룸 컨디션을 계속 보여드리고 있지만 어, 가족 단위로 여행을 와도, 아니 그냥 연인과 와도 너무 깔끔하고 쾌적하니까요.
음. 네.
심지어 이 룸
까지 방이
온룸들 아침에
스테이타워의 욕실.
굉장히 말이에요.
네.
사실 리솜이 많은 분들에게 또 간 집이 되는 이유는 일단 조식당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아우, 조식당.
더 다이닝 소개해드릴 건데 메뉴가요 육십 가지래요.
네.
아니 육십 가지.
육십여 가지나 조식당인데 정말 다양한 메뉴를 여러분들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 지금 사진을 보시면 인테리어 자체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조식당인데. 어머나. 맞아요.
모던한 인테리어에다가 시원한 개방감까지 느낄 수 있는 공간에서 한식부터 양식까지 육십여 가지가 넘어가는 메뉴로 함께 만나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머나. 아무래도 스플라스 리솜 덕산은 워터파크가 있기 때문에 가족 단위 여행객들 많이 오실 거예요.
네.
여기는 진짜 배려심이 너무 좋은 게 키즈 코너까지 알차게 준비되어 있으면서 우리 어른뿐만 아니라 아이들 소리 질러주세요.
네. 맞아요.
이렇게 <laughs> 워터파크, 스플라스 워터파크가 리뉴얼 오픈했습니다.
맞습니다. 칠월에 리뉴얼 오픈했기 때문에 지금 이용해 보신 분들은 진짜 따끈따끈한 신상을 이용해 보시는 거고요.
<gasps> 어?
아무래도 이제 시기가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고 있는 시기인지라 우리 구매 인증도 스플라스 리솜 덕산 남겨주시면서 혹시나 일월에도 이 놀이기구가 운행을 하냐라는 질문이 있었거든요.
맞아요. 네. 네네.
저희 정상 운행한다고 합니다.
아니 일월에도 정상 운행을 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겨울에도 정상 운행하는, 심지어 덕산 온천수로 운행하는.
네. 맞습니다.
아, 또 은미님이 워터파크라면 또 일가견 있으시잖아요.
아유, 그럼요. 지금 저는 되게 깜짝 놀랐던 게 보통 리조트형 안에 있는 워터파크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큰 어트랙션들이 많이 없어요.
네. 음. 없어요.
근데 지금 파도풀로 이용할 수 있는 유스풀부터 다양한 야외 놀이기구 시설도 다 준비가 되어 있고 당연하게도 실내도 있습니다.
네.
실내에도 어느 정도 즐길 수 있는 어트랙션뿐만 아니라 저희 뭐 사우나까지 다 준비되어 있으면서도 또 하나 좋았던 점이 뭔지 아세요?
음. 뭐예요?
키즈풀과 일반 풀이 분리되어 있대요.
모두가 즐거울 수 있는 거고, 그 우리가 준비할 거는 워터 슈즈만 챙기면 되겠네요.
네. 아, 그럼요.
물은 따뜻할 거기 때문에 워터 슈즈 챙기셔서 도파민 팡팡 터트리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정상가가 오만 오천 원이에요.
네. <laughs> 네.
근데 저희가 지금 라이브 상품에 이 인이 포함되어 있잖아요.
음. 네.
그러면 십일만 원 상당의 혜택이 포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오늘 들어오시면서 가격 한 번 더 강조 돌려드릴게요. 워터파크 이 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에스 이십 십구만 원대, 에스 이십오 이십만 원대, 에스 삼십 이십이만 원대입니다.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큰 룸을 원하시는 분들 지 사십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워터파크 이 인으로 포함되는 패키지 구성이고요.
네.
이십오만 원대, 지 오십은 삼십만 원대로 이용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놀 고객님, 꽃무늬 고객님 너무 현명하신 게 저희가 선착순 쿠폰이거든요.
네.
일단 결제부터 하시고 지금 시청하고 계신데 너무 잘하셨습니다. 저희 선착순 쿠폰이고 우리 놀, 놀인터파크 고객님들 오늘은 다 쿠폰을 다운받아 주시고요.
네. 네.
너무 감동적인 건 쿠폰 사용이 일주일 동안 열어놨어요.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들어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지만 라이브 중에는 또 구매 인증 혜택 있잖아요.
맞아요.
사실 라이브 중에 구매하시고 구매 인증까지 남기시는 걸 저희는 더 추천드릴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지점형 플러스 동의합니다라고 댓글 다시 한번 더 남겨주셔야 되겠고요.
노을과 노을 인터파크 투어 각 한 분씩 총 두 분을 추첨해서 스파와 워터파크 이 인 이용권 구매 인증 이벤트로 오늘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요새 좀 낭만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 은미님.
낭만이
저같이 좀 낭만을 좀 찾고 있는 분들은 아일랜드 리솜 안면도로 모실게요.
네.
정말 비행 없이 만나는 세계적인 선셋 비치로 저희가 모시겠습니다.
어, 네. 맞습니다. 아일랜드 리솜 같은 경우에는 태안 안면도에 위치하고 있고요. 바로 앞에 꽃지 해수욕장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gasps>
특히나 가족 단위로 많이 오신 분들이 앞쪽에서 바다놀이도 하시고 갯벌 체험도 하시고 해변 열차까지 다양하게 이용해 보시더라고요.
맞아요. 그 모든 걸 다 누릴 수가 있는데, 그래서 진짜 서해, 서해 이제 노을 이렇게 치면은 꽃지 해변이 제일 먼저 나와요.
네.
그래서 막 우리 여러분들 많이 보셨던 할미바위, 할매바위가 이 꽃지 해변에 있거든요.
오. 네. 음.
그러니까 정말 그 명소로 함께 하시는데 아일랜드 리솜 안면도는 그 꽃지 해변을 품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특히나 아일랜드 리솜 자체가 파티오피아를 지향하는 숙박시설인데요. 테라스, 탁 트인 공간을 의미하는 파티오 지금 같이 보고 계시고 이상향을 의미하는 유토피아와 연결된 합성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신 이 순간순간 자체가 마치 내가 영화의 한 장면에 들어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 받고 있지 않으세요?
아, 주인공 된 듯한 너무 낭만적이고 저 지금 영상만 봐도 제 사라졌던 낭만이 막 피어오르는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좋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워터파크에서 놀고 이런 스파에서 놀고 리조트 내 저희 취사가 되는 룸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맞아요.
샤브샤브에다가 요리 먹으면 정말 좋아요 남겨주시는데 리솜의 그 장점이 바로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주변에는 안면도 자연휴양림과 꽃지 해수욕장 등 많은 관광 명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자연까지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아일랜드 리솜, 지금부터는 객실 컨디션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에스 이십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이제 클린형, 콘도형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네.
에스 이십은 취사가 불가능하지만 일단 view가 정말 아름답고 압도적인 ocean view를 바라볼 수 있다는 걸 강조드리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바로 이어서 또 저희가 다음 객실 컨디션도 안내해 보도록 할게요. 에스 이십오입니다. 에스 이십오도 저희 오션타워로 준비가 되어 있고 객실 정원 오 인 기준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음.
콘도형이라서 취사가 가능해요.
그렇죠.
간단한 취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가족형 객실로는 저는 너무 괜찮을 것 같고요.
네.
객실 구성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double bedroom에다가 온돌룸이 같이 있습니다.
음. 어머나, 아니 에스 이십오면 에스 이십 기본 룸에서 한 단계만 업그레이드가 된 건데도 온돌룸이랑 거실이 지금 구분되어 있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심지어 정원이 오 인까지 가능하니까 우리 고객님들 함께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에스 삼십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마찬가지로 오션 타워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름다운 오션을 보시면서 쉴 수 있고요. 콘도형이기 때문에 취사가 가능하다.